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제가 유튜브 올린 것 중에서 밴드에서 보셨다고 하면서, 어, 그, 이제 의견을 제시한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복합산림 경영에 대해서 이제 올렸는데, 어, 이제 그것은 산림 복합 경영이다. 그래서 이제 어감이 이제 복합산림 경영이냐, 산림 복합 경영이냐, 아, 그 차이인데요. 어, 제가 그 복합산림 경영 올린 것은 어, 산림 복합 경영이다. 어, 제가 이제 뭐 경험을 했던 거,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주로 해서 문제를 만들었는데, 그 복합산림 경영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그분의 어, 이야기를 듣고 어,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있는 것이 있었고, 제가 복합산림 경영에 대해서 어, 이 탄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복합산림 경영의 종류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답 일. 복합산림 경영의 개요. 임업 수익을 늘릴 수 있는 다각적인 생산이다. 꼭 목재 수확뿐만이 아니라 아, 뭐 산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지를 활용해서 아, 수익을 갖다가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생산 방법이 다 아, 복합산림 경영이다. 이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이 번 복합산림 경영의 종류와 내용, 그래갖고 어, 총 아홉 가지로 어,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농지 임업. 농지 주변이나 둑, 뚝방이죠. 그리고 농지나 산지의 경계 등의 유실수, 특용수, 어, 속성수 등을 식재해서 그 조기에 수입을 올리는 것. 어, 두 번째, 비임지 임업. 임지가 아닌 하천부지, 구릉지, 원야, 도로변, 철도변, 불악공안지, 건물이나 운동장 주변에 속성수, 밀원식물, 연료목 등으로 어, 수입을 어, 다변화한다. 그리고 혼농임업. 임지의 일부 또는 밀도가 낮은 임지에 목초, 특용식물, 약초 또는 인삼 등을 어, 그리고 산채 같은 걸 제외한다. 어, 사 번 혼목임업. 임간방목이라고도 하며 산림 내의 가축을 방목하여 임지의 야생초를 어, 이용하는, 어, 그래서 임간방목을 하는 그런 수입을 혼목임업이라고 한다. 양봉임업. 산림 내의 밀원식물을 이용해서 양봉을 해서 수입을 얻는 것을 양봉임업이라고 한다. 여섯 번째, 부산물 임업. 종실, 뭐 작, 잣, 종자 채취 이런 것이죠. 종실, 버섯, 수액, 수근, 산채, 약초의 채취.
칠 번 수예적 임업, 대묘를 굴취해서 도시의 환경 미화목, 꽃나무, 기타 관상수를 생산하는 것. 팔 번 수렵임업, 야생동물을 보호 증식하여 산림에서 수렵장 수입을 올리는 것을 수렵임업이라고 한다. 휴양임업, 산림 내에 휴양시설을 갖추어 휴양객을 유치하는 것, 이런 것을 관광임업이라고도 한다. 어, 그래서 이렇게 아홉 가지로 이제 구분해서 어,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시험을 이제 볼 때에 이제 문제를 출제하는 분들이 아, 가끔 자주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주관적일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출제할 때에 그, 어, 좌장이라든가 같이 출제하는 분들이 어, 알고 있는 것을 어느 책에서 이렇게 알고 있다. 뭐 산림경영학이라든가 아니면 산림청의 홈페이지라든가 또 이제 많은 우리나라에서 어, 교재를 출간하는 교육 어, 어, 기관, 업체 이런 데에 어느 특정에 나오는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출제를, 출제를 할 때에는 어, 수험생들이 에, 좀 객관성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어, 답안을 어떻게 에, 편성해 나가야 되지 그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정선 쪽에 산림복합경영단지를 어, 대단위 산림복합경영단지를 설계도 하고 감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구 년 전이죠. 그럴 때에 이제 먼저 올린 산림복합경영에 대해서 어, 쭉 나열을 하였는데, 어, 또 이렇게 다른 교재에 보니까 이렇게 꼭지를 갖다가 아홉 가지를 이제 나누어서 이렇게 에, 종류 및 내용을 설명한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공부하는 분들은 에, 이렇게 시험 문제가 주관적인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가끔 이제, 어, 답안을 작성할 때 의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 것을 또 할 수 없이 문제를 만약에 용어에서 열세 문제 중에서 열 문제를 골라야 되는데 부득이, 어, 좀 뭐랄까요, 어, 아, 요게 어떤 문제를 요구하는 거지, 답을 어떤 걸 요구하는 거지, 이렇게 갈피를 잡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럴 경우에 좀 힘든데, 아, 제가 저번에 올린 복합산림경영단지에 대해서 백이십이 회 용어에 출제됐는데 제가 산림복합경영단지를, 어, 쓰지 않았냐 이렇게 의견을 제시한 분이 있어갖고 제가 또 다른 교재를 또 찾아보니까 이렇게 복합산림경영의 종류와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에, 기재가 되어 있는 책을 어, 제가 봐가지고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제 유튜브를 보시, 보시는 분들의 의견을 어, 제가 존중해서 복합산림경영의 종류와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별도의 교재를 찾아서 이렇게 올려보았습니다. 아, 의견을 개전해 주신 분한테 어, 어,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면서요. 앞으로도 이렇게 문제와 답안을 작성할 때 좀 더 어, 신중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깊이 생각해야 되겠다. 또 어떤 만약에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 이런 면을 다각적으로 제가 생각을 해서 이제 문제를 만드는 어, 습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의견 주신 분 아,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복합산림경영의 종류와 내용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